가로 3.6m, 세로 1.6m인 직사각형을 만들고 양쪽 상단 모서리 안에 고깔을 설치합니다. 그리고 가로선의 중앙에서 수직으로 1.6m, 양쪽 고깔에서 대각선으로 2.4m 떨어지는 지점에 의자를 설치합니다. 의자는 팔걸이 없는 의자를 사용해야 하며 고깔 사이즈는 가로 약 19cm, 세로 약 19cm, 높이 30cm로 통일합니다. 피검자는 의자에 앉거나 대기하다가 출발 신호에 따라 오른쪽 후방에 있는 고깔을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최대한 빠르게 돌아 의자에 앉습니다. 쉬지 않고 다시 일어나 왼쪽 후방의 고깔을 안쪽에서 바깥으로 최대한 빠르게 돌아와 의자에 앉습니다. 이 과정을 두 번 반복 실시하고 소요 시간을 0.1초 단위로 기록합니다. 검사자가 먼저 시범을 보인 뒤 피검자는 1, 2회 연습 후 측정을 실시합니다. 측정은 미끄럽지 않은 곳에서 실시해야 하며 측정 시 절대 뛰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검사자는 피검자가 의자에서 일어날 때 의자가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하고 최대한 빠르게 걸어서 완주할 수 있도록 격려합니다.